호텔 같은 욕실, 호텔 같은 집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원하시거든요.
그런데 그냥 남이 했으니까 나도 해야지 했다가 공간을 너무 차지하고,
무조건 이게 넓어 보인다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미관상은 좋을 수는 있겠지만 가장 비효율적인 게,
안녕하세요. 공간 에디터 소미쌤 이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나더그룹 김희정 실장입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벽에 기존에 있는 타일은 철거를 안 하고 덧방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처음에 들어가셨을 때 벽을 두들겨 보셔야 돼요. 텅텅 소리가 나면 그런 거 무조건 다 철거하셔야 되고요. 그런데 소리가 나지 않는다 그러면 거기는 재시공이 가능하세요. 그러면 비용적으로도 수평수직 맞출 때 가장 효율적으로 좋으시고요. 근데 바닥은 덧방을 치시면 안 돼요. 나중에 꼭 하자가 나니까 덧방보다는 돈을 좀 더 들여서 오래 사신다는 생각을 하시고 철거 다 하시고 새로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난방을 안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바닥 공사하실 때 난방 공사까지 하시면 쾌적하고 따뜻하고 또 습기나 이런 관련해서 관리가 용이하세요. 그리고 트렌드라고 할 정도로 욕실에 공간 분할을 많이 하시는데, 공간이 크면 다 넣을 수는 있겠지만 협소한 데도 많잖아요. 근데 협소한데 조적식 욕조에다가 조적식 파티션까지 세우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저는 비추천하는 게 뭐냐면, 심리적으로 사람이 처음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파티션이 먼저 들어오세요. 그러면 굉장히 답답해서 사람이 거기 있으면서 누려야 할 심리적인 변화도 가장 크거든요. 그거를 생각하실 땐 저는 욕조나 파티션은 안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일반적으로 모던하고 깔끔한 스타일을 원하셔서 노출된 수전보다는 매립형 많이들 하시는데 비용적인 게 크시죠. 예를 들어서 이거 하나를 설치하려면 이거 하나에 대한 비용적인 것들이 있어요. 근데 얘만 하는 게 아니라 샤워룸에 또 들어가고, 그러면 욕실이 하나인데 두 개로 되면 비용적인 게 좀 더 들어가시는 게 있고, 원신 욕실은 기본적으로 외국 생활 많이 하시거나 다녀오신 분들, 이런 분들이 디자인적인 면에서 하수구를 많이 없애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추천하지 않는 게 뭐냐면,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변기가 기능적인 면이 떨어졌을 때 일 차적으로는 세면대 밑으로 해서 하수구로 빠져야 되는데, 그 우리 거실 쪽으로 역류가 이제 흘러 들어갈 수가 있고, 또 생활 습관을 본다면 물청소를 많이 할 때 걸레로 닦아내는 것보다는 용이한 것이 아무래도 하수구를 만드시는 게 낫겠죠.
일단 눈에 보기에 예쁜 수납장들을 선택을 많이 하시는 경우들이 왕왕 있거든요. 위에 공간은 위로 열리는 폴리, 밑에는 앞으로 이렇게 열리는 그런 수납 공간이 있어요. 가운데는 뚫려 있고요. 그러면 밑에 거 열 때 앞으로 이렇게 열리니까 나한테 이렇게 부딪히겠죠. 그래서 수납장을 열고 닫기도 굉장히 불편하고 가운데가 뚫려 있기 때문에 거기에 그냥 이렇게 뭘 놓으면 어수선해 보여요. 두 번째는 어떠한 경우가 있냐면 여닫이 문인데 이게 너무 넓은 거예요. 너무 넓어서 열면서 나한테 또 부딪혀요. 그래서 이런 것도 공간을 생각을 하고 사이즈를 측정하면 좋은데, 무조건 넓으면 이게 넓어 보인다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일단 욕실 공간은요, 사용하는 거 딱 하나씩만 두는 거예요. 왜 호텔 같은 욕실, 호텔 같은 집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원하시거든요. 그런데 현실은 그게 왜 실현 불가능하냐면요, 호텔은 일상이 없어요. 그래서 정말 딱 일회용, 그날 쓸 것만 비치를 해 두잖아요. 근데 집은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날 쓸 것만은 아니지만 지금 내가 딱 쓰는 거 하나씩만 두고 나머지 새 상품은 밖으로 빼는 거예요. 청소용품이라든가 화장품이라든가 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이템별로 모아서 한눈에 보이게끔만 수납을 해 놓으시면 이걸 찾아 쓰는데 전혀 어렵지 않거든요.
음, 제가 여기에 좀 덧붙인다면 호텔처럼 예쁘게 하고 싶어서 공간을 꾸미지만 생활 반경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 모든 걸 수납하면 미적이 깨지잖아요. 이럴 때는 동선과 가까운 곳에 수납장을 문 밖에다 만드시는 게 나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공간적으로 미적인 것과 기능적인 걸 같이 쓰시고 바로 옆에 수납장을 만드시면 거기서 모든 것들이 정리가 될 수 있고 그 반경을 좀 더 줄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생활감이 모든 것들을 안에 놓는 거랑 분산시켜 놓는 거는 완전 다른 구조가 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공간하면서 다른 분들 보다 보면 어, 이런 건 좀 잘못 하셨네라는 사례들이 좀 눈에 보여요. 주방은 평수 대비 한정된 공간이기 때문에 큰 평수여도 작은 평수로 빠지는 데가 있고 작은 집인데 주방이 큰 데가 있어요. 근데 가장 비효율적인 게 공간은 애매한 사이즈인데 뒤에는 붙박이로 키 큰 장으로 채우시고 앞에는 아일랜드식을 요즘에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근데 그거는 미관상은 좋을 수는 있겠지만 작업대 공간이 없어요. 그러면 내가 실질적으로 여기서 뭔가 행위를 했을 때 작업하는 효율이 떨어지신다고 보거든요. 내가 어떠한 전자제품을 갖고 있고 그걸 어떻게 배치하냐에 따라서 공간은 달라지니까 잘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각볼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코너 부위 때문에 저렴한 걸 고르시면 관리상 기능적인 게 떨어지지만 요즘에는 이제 기술이 또 많이 발전해가지고 가구면에서 뛰어난 회사들이 많아요. 그런 제품을 선택하시면 미적인 거, 기능적인 거 다 잡을 수 있는 거죠.
물론 그런 부분적인 선택도 중요하지만 주방 인테리어라든가 가장 중요한 건 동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우리나라 같은 식문화는 저장식품이 많잖아요. 그래서 냉장고가 첫 번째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키 큰 장, 준비대, 개수대, 조리대, 가열대, 배선대 이 순서대로만 되어 있으면 그 작업대 용도에 맞는 물건만 넣어주면 집밥 해먹는 게 너무 쉬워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제가 이 일을 한 지 지금 십삼 년이 넘었는데 동선대로 되어 있는 싱크대를 한 두 번 본 것 같아요. 동선만 지켜줘도 넓지 않아도 얼마든지 수납도 쉬울 뿐더러 그렇죠.
그렇죠. 능률적인 게 틀린 거죠.
그리고 내가 사용하는 아이템들이 뭐냐에 따라서 어떤 거는 서랍에 놓는 게 좋고 어떤 건 선반에 놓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걸 적절하게 제자리에 들어가 주는 거. 저는 이제 준비대 공간에는 정수기를 많이 놓으시잖아요. 그래서 정수기 놓는 바로 아래 공간에는 서랍을 좀 깊은 걸 하더라도 티 종류만 여기 있어도 굉장히 편하거든요.
음.
그럼 상부 공간에 잔들이 들어가는 거죠.
네네.
그럼 바로 동선이 하나로 끝나는 거잖아요.
음.
그런데 집이 아무리 커도 이 동선을 지키지 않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동선이 maximal로 바뀌는 거죠.
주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주방에 처음 들어섰을 때 냉장고를 전면에 배치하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그게 집의 첫 인상이 되어버리니까 정 안 되면 메인으로 와야겠지만 되도록이면 사이드로 빼라.
음.
집에서 밥 안 해 드시는 분은 상관이 없어요.
필요하다니까.
근데 집에서 꾸준하게 있으신 분들은 가장 크게 생각을 해야 될 거고.
그러니까 상담을 갔다가 몇 번 아니긴 하지만 안 하고 다른 데서 하세요 하고 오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바로 이런 케이스예요. 인테리어를 다 해놓으셨는데 미적인 것만 너무 신경을 쓰다가 보니까 물건의 동선에 맞게 넣어드릴 수가 없을 때 못하고 오는 거죠.
음. 그쵸.
그럴 때가 제일 안타까운 것 같아요. 수납 정리라는 것은 나의 일상을 편리하기 위해서, 일상을 미니멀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럼요.
그 물건은 그냥 관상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 물건을 가지고 무엇을 할 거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쓰는 게 불편해지면 한두 번은 해요. 세 번째 되면 우리 내가 하지마 하지마 귀찮아 귀찮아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필요 없는 지출이 많아지는 라이프로 갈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그래서 저는 미적인 걸 포기하라는 게 아니라 잘 조율을 해야 되겠죠. 얼마든지 방법이 있잖아요.
공간에는 자기 자리가 있어요. 자기 자리를 잘 잡으면은 두 번 손대지 않고요.
그렇죠. 네.
두 번 지출이 안 되거든요.
네. 맞아요.
더 중요한 거는 업체를 선정하실 때는 나와 잘 맞는 업체를 선정하는 것도 좋지만 그 디자인에 확신이 얼마나 있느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처음에 디자인을 할 때 가구 쇼룸 가서 보면은 이쁘잖아요. 근데 집 갖고 오면 뭐가 어색하고 두 번 생각하고 네 번 생각하는 게 우리 공간에 스케일감 있게 들어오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음. 그죠, 맞아요. 음, 거의 평생 쓰는 것 같아요, 가구를.
잘 선택해서 집에 들여오면요 거의 바꿀 일이 없어요.
<laughs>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이거를 잘 못 맞추시니까 어, 바꿔야 되나?
그쵸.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한번 선택 잘 하시면 바꿀 일이 없어요.
맞아. 집에다 바 공간 만들어 놓고 <laughs> 가서 보면 거기 택배만 쌓아놓고, 사실 술은 <laughs> 바에 가서 마실 때 거기만이 갖고 있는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아, 음. 그치.
근데 집에서는 우리 가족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거기 앉아서 술을 마시지 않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아트홀 공간에 예쁘게 공간을 꾸며놓고 정자도 해놓는 경우도 보고 그러는데요. 단 한 번도 거기 앉아본 적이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가끔 보다 보면 예전에도 많이 하셨지만 확장하고 우리 뭐 단청마루나 이렇게 단 올려가지고 많이들 하시잖아요.
음.
근데 정말 내가 문화적인 베이스가 티를 즐기신다든지 이런 거를 좀 지향하시는 분이면 충분히 하셔도 되는데 그냥 남이 했으니까 나도 해야지 했다가 보관 창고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본인의 취향을 잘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음. 제가 했던 댁은 안방 발코니 수납장 앞을 계단으로 올라가서 평상처럼 만드신 거예요.
음.
그런데 어르신들이 주거하시는 공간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무릎이 아프고 그러니까 해놓고 실질적으로 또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다.
그,
그래서 생애주기에 맞는 공간을 선택하는 게 그게 첫 번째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일반적으로 구축 아파트의 단점은 뭐 크게 본다면 비용적인 면에서 많이 지출이 크죠. 바닥 난방부터 시작해서 단열 문제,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우습게 봤다가 또 재공사 되고 이런 거 잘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보기에는. 음.
저는 이제 제가 현장을 가서 보면요, 구축 아파트를 사서 들어가면서 인테리어를 하실 때 예전에는 확장이 안 돼 있을 거 아니에요. 확장을 하면서 난방공사를 안 하세요. 이게 비용이 많이 드니까.
아유, 그럼요.
추워서 못 쓰는 거예요.
그럼요. 아예 그냥.
그래서 창고처럼 돼요. 그래서 그걸 뜯어내고 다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최대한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은 방한 커튼을 한다든가 밑에 카펫을 설치한다든가 뭐 이렇게 해서 좀 사용할 수 있게끔 해드리고 하는데, 무조건 해달라는 대로 해주는 게 좋은 시공사가 아니에요.
음, 음, 음. 음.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아닌 건 아닌 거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고, 그쵸?
그럼요.
그리고 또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한동안 폴딩 도어 유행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이들이 어리면 엄청 위험하죠.
위험해요.
그리고 무겁고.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십 년 주거만 하면서 접이식 폴딩 도어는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고객분들이 많이 선호도 했던 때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안전면에서도 안 좋지만 공간을 너무 차지하고 비효율적이에요.
그쵸. 맞. 네. 그래서 대부분 뒤쪽에 수납 공간이 있잖아요. 그거를 못 쓰는 거예요.
왜냐면 사람이 한번 행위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잘 안 가죠.
<laughs> 예, 무거워서 못해. 아예 안 건드리고 오히려 앞발코니라든가 뒷발코니에 그냥 물건을 쌓아놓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차라리 확장을 할 때 이중창을 정말 제대로 된 창으로 설치를 해야 되는데 폴딩 도어를 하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거는 또 이중창으로 안 하셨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어.
제가 공간하는 사람으로서 말씀드린다면은 접이식을 하지 마시고 확장을 하실 때 이중창을 하시잖아요.
음.
단열에 어쨌든 신경을 잘 써야 되는데 업체가 단열에 얼마나 진심인지는 솔직히 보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그쵸. 음.
그러면 기존에 했던 사례들 있잖아요. 현장 사례들을 좀 보여달라고 하세요.
음. 음.
어쨌든 내가 이 업체를 믿은 순간부터는 봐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계속 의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맞아. 그러니까 진짜 눈에 보이지 않는 거를 신경 쓰는 게 인테리어 할 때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동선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아, 당연하죠.
그러면 이 전기 설치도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럼요.
근데 그거는 또 신경을 안 쓰세요. 그리고 인테리어 다 끝난 다음에 온 집안에 뱀처럼 리드선으로 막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인테리어 한 의미가 없어요.
음.
공사를 시작 전에 도면을 받잖아요. 그 도면에 대해서 전기 위치를 대부분은 보내주실 거예요.
네. 네.
그러면 내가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표시를 해서 다시 피드백을 주고 거기서 확인을 받고 공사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 마루든 타일이든 여러 가지 마감재가 있겠지만요. 개인적인 취향이나 상황에 맞게 하는 거기 때문에 단 타일 같은 경우에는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추천을 안 드려요. 왜냐면 마루 같은 경우에 텐션이 있어가지고 사람이 밟았을 때 허리까지 오는 충격이 적거든요. 그런데 타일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그 텐션이 허리로 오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요즘에 보면 이게 유행이야 그러면서 진짜 타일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죠.
안타깝긴 해요.
그리고 원목마루랑 뭐 강마루, 강화마루 말씀하시는데, 이제 원목마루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패턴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거든요.
음.
근데 가격대가 좀 높죠.
그쵸.
요런 강화마루 같은 경우에는 퀄리티가 떨어지지만 가격면에서 가성비가 좋으니까 많이들 쓰시는데요.
음.
요 장점만 좀 묶어놓은 게 강마루예요. 비용적인 거, 브러쉬 느낌, 패턴적인 거. 요즘은 강마루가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잘만 선택하셔도 원목마루 같은 공간감을 채우실 수가 있어요.
음.
그 외에 내가 놓치는 부분에 대해서 자문을 구한다거나 이런 거를 딱 하시고 공사를 하셔야 나중에 두 번 공사 안 하시게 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테리어를 다 하고 나서 의뢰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정리수납을.
음,
그런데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전부 다 선반으로 수납 공간을 만드는 경우 수납을 효율적으로 할 수가 없거든요. 또 좋은 케이스는 인생을 살면서 가장 물건이 많고 해야 할 일들이 많을 때가 아이들이 어렸을 때, 초등학교 다닐 때 그때잖아요. 배우는 것도 많고, 그래서 물건도 많을 뿐더러 종류도 다양해요. 근데 이러한 일상의 특징을 잘 고려해서 언제든지 쉽게 미니멀하게 만드는 동선으로 인테리어를, 그것도 생애 주기에 맞느냐 안 맞느냐 잘 고려해서 공간을 구성했을 때 최고의 인테리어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전세집을 들어가시는 분도 있고 인테리어 비용에 투자를 많이 못 할 수도 있는데 가장 큰 베이스는 벽지예요.
음. 음.
기본적인 베이스를 깔끔하게 한 상태에서 가구를 배치했을 때 거기에 뭐 홈스타일링까지 잘하면 좋겠죠.
네.
그러면 공간이 완전 달라지세요. 비용 대비 효율성이 가장 좋다고 보거든요, 저는.
아, 우리 보통 인테리어 하면 조명이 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벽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사실 이사를 가거나 집이 비어있을 때 벽지 바르는 작업은 어려운 작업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살면서 벽지 작업을 해주는 데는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요럴 때 내가 살면서 변화를 주고 싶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음. 인테리어로 공사로 가느냐 홈스타일링으로 가느냐 이런 차이는 있지만 비용을 많이 안 들이고 하시는 팁을 드리자면 화병을 이용하시라고 해요.
음. 음.
별거 아닌데 사람 심리적인 감정을 되게 건드리거든요.
음.
그래서 처음에 현관 들어갔을 때 현관 주변에 화병 하나 두시고 작품이든 포스터든 같이 두시면 기본적인 공간에 들어가는 거랑 반겨주는 느낌은 가장 틀리고요.
음. 음. 음.
들어갔을 때 복도 라인에 또 하나 세워놓고 주방에 포인트를 하나 놓고 그 다음 소파 근처에 하나 놓으면 이 포인트들이 어지간한 큰 돈 안 들이고도 분위기는 완전 틀려요.
음. 음. 음.
우리가 인테리어 한다는 거는 삶의 질을 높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럴 땐 실용성만 따지다 보면은 디자인이 배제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공간에 실용성은 좋지만 들어가진 않거든요. 근데 디자인을 잘 해놓으면 사람이 계속 머물고 싶고, 우리 호텔 들어가면 저희 나오기 싫잖아요. 그런 것처럼 계속 머물고 싶은 공간을 만들면 아깝지 않은 공간이 되시니까 디자인을 살리시고 기능을 좀 더 거기에 받침을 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미니멀 라이프 한다 그러면서 소파 없앨래요 이런 얘기도 정말 많이 듣거든요. 근데 연령대가 올라갈수록 소파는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무릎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스케일이죠. 작은 공간에 작은 소파.
그렇죠.
공간이 크면 좀 큰 소파를 놔도 상관이 없는데, 우리는 가구를 선택을 할 때 면적만 생각을 해요. 부피를 안 봐요. 그러니까 맞지가 않는 거죠. 어색하고.
대표님이 잘 짚으셨는데 공간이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잖아요.
음.
스케일이 작을 경우에는 가구의 높이를 낮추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공간이 더 넓어 보이고 기능적으로도 우리가 놓치지 않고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음.
대표적으로 자녀방 같은 경우 집이 크든 작든 상관없이 자녀방이 상대적으로 안방보다는 작단 말이에요.
음. 작죠?
그런데 아이가 뭐 딸딸 이러면 무조건 막 이 층 침대를 사세요.
음. 그쵸.
아이들은 막 다섯 살, 여덟 살 이런데.
로망이죠, 로망. 나중에 실용성이 떨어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안방에서 다 같이 생활을 하는 거예요.
음.
이거 새로 사줬는데 안 들어간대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아이들은 아직 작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느끼는 공간감은 어른이 느끼는 것보다 일 점 오 배나 크게 느껴요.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높은 침대가 있으니까 위압감을 느끼는 거죠. 책장도 마찬가지거든요. 해놓고 사용을 못하는 거죠.
제가 여기서 팁 하나를 드린다면, 우리가 방문을 처음 열고 들어가잖아요.
음.
그럼 문 앞에 키 큰 장을 많이 설치하세요.
음. 음.
근데 저는 그걸 가장 많이 하시지 말라고 하는 게, 처음 진입했을 때 사람의 시선이 가장 안 부딪히는 공간에다가 세우셔야 되고요. 흐름을 타고 가셔야 돼요. 벽 흐름. 그러니까 그 포인트를 잘 생각하시면 좁은 공간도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